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사건이 잘못 전달이 돼서 예루살렘에서는 왕자들이 다 죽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되고, 다윗은 그 소문, 잘못된 소문을 듣고 마음을 찢어지는 마음 가운데 옷을 찢으며 바닥에 엎드릴 정도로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예, 그러나 예, 간교했던 다윗 왕 시므이의 아들 요나답이 말하기를 예, 왕자들이 다 죽은 것이 아닙니다. 암논만 죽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그 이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간교하다 성경이 표현된 것처럼 간교한 만큼 또 예, 이렇게 상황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눈치가 굉장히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려고 계획했던 그 모든 것들을 어떤 눈치를 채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그가 말하기를 삼십이 절 후반부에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다 하면서 이 년 동안 그가 철저히 준비하는 것들을 예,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었다. 요나답이 그만큼 아주 눈치가 빨랐던 사람으로 우리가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 상황을, 그 눈치를 알고 다 죽인 것이 아니라 압살롬이 암논만을, 첫째 아들 암논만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 사이의 관계가 안 좋았다는 것을 다윗도 이미 보고를 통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결국은 이제 왕자들이 다시 울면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되므로 그의 말대로 이 압살롬이 죽인 사람은 암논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압살롬은 도망을 가죠. 그가 도망간 곳은 예루살렘에서 빠져나와서 북쪽에 있는 이제 그술로 도망을 했습니다. 네, 바로 그술은 그의 외할아버지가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는 그술이란 땅은 작은 왕국이에요. 작은 왕국인데 그 왕국의 왕이 바로 달매라는 사람입니다. 달매는 바로 압살롬의 외할아버지가 되죠. 그러니까 달매 딸과 다윗이 정략 결혼을 해서 태어난 자식이 바로 압살롬과 그다음에 여동생 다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술 그 왕국, 작은 왕국에서는 그 외할아버지가 손자가, 손자도 역시 그, 그 지역의 가장 강력한 이스라엘 왕국의 왕자였기 때문에 어쨌든 뭐, 예, 피신해서 도망왔지만 얼마나 반겼겠어요. 그 손자를. 그리고 또 다윗의 피가 흐르고 있고 또 자기의 피도 흐르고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귀하게 여겼겠죠. 그래서 외할아버지는 환영해 줬겠죠. 그래서 거기서 아, 외할아버지의 보호 아래, 그러니까 뭐, 그 엄마는 뭐 예루살렘에 있더라도 외할아버지 미리 뭐 기별을 넣었겠죠. 그래서 외할아버지 보호 아래 거기서 삼 년 동안을 안전하게 머무르게 됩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갔고 다윗 왕의 마음이 삼십구 절에 보니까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했다. 그러니까 암논이 이제 죽었을 때는 제일 먼저 첫째 아들 암논이 죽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겠죠. 그러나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암논을 잃은 슬픔은 서서히 사라지고 이제 오히려 이제 살아있는 압살롬, 비록 암논을 죽인 살인자이지만 자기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압살롬을 향하여 다윗의 마음이 간절했다라는 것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암논의 슬픔이 사라지고 오히려 압살롬을 향한 그리움이 예, 이렇게 더 간절해졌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도, 천하의 다윗 왕도 이제 자식들에 대한 그런 마음은 예, 뭐 일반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갖게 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엘리 제사장이 예, 그 자식들에게, 아들들에게 예, 제대로 훈육을 하지 못했던 것처럼 다윗도 예, 어떤 면에서 너무 이제 자식들에 대한 애정이 크다 보니까 그들의 잘못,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그저 자식이라는 거, 아들이라는 것 때문에 오히려 그들을 총애하고 사랑했던 마음이 간절했다는 것을 이 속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법대로 했다면, 원칙대로 했다면 엘리 제사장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자식을 죽여야 됩니다. 율법의 규례대로 한다면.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자식의 문제는 참 쉽지 않다. 그 누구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또 그리고 이제 자식을 잃은 슬픔을 다윗이 경험하게 되잖아요. 처음에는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태어났던 첫째가 이제 죽, 죽음을 맞이함으로 뭐 갓난아기 때 태어났 죽었으니까 그 잃은 슬픔도 있지만, 또 장성한 아들을 그것도 이제 아들끼리의 그 정, 정쟁 속에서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된 아들의 죽음. 그러니까 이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것은 참 그, 그건 부모의 그 마음에다가 묘지를 묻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참 안타깝고 괴로운 거죠, 부모 입장에서는.
그만큼 다윗이 예, 자식들이 죽을 때마다 예, 살아있는 자식들에 대한 애정으로 오히려 더 간절해지는 예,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슬픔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이란, 시간이라는 존재 속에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주셨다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암논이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다는 것은 그 슬픔, 자식을 잃은 슬픔이 잃었을 때는 어마어마한 고통이잖아요. 사실 우리가 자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랫동안 키웠던 뭐 강아지나 뭐 이런 짐승들도 죽으면 안타까운데, 정말 오랫동안 같이 살아왔던 자식이 죽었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이라는 것은 정말 뭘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슬픔이죠. 그, 그 슬픔도 역시 그 세월의 흐름 속에서 예, 견뎌낼 수 있는 예, 그런 것을 허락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죠. 그래서 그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허락해 주셔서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정말 아픈 고통과 슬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런 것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극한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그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 그 뭐냐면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것이 슬픔이 감소가 되고 또 그 속에서 극복할 수 있는 힘들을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마음으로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떤 극한 고통과 슬픔 속에 있더라도 절대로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주는 마음은 그런 절망감, 좌절, 슬픔, 이제 그 절망이 끝까지 계속 가다 보면 죽음에 이르는 병이 되는 거죠. 절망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고난이라는 것, 그 다음에 슬픔이라는 것, 우리가 얘기치 못한 그런 아픔, 뭐 자식을 잃는 아픔, 이런 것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우리가 끝없는 절망의 나락으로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셔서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의 그 고통이 줄어들고 그 고통의 터널은 언젠가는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터널은 지나가게 되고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시간 속에서 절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 성도들이나 아니면은 좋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권면을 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직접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그 아픔을 치유할 수 있도록, 그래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당장에는 정말 죽을 것 같은 고통이지만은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지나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내고 있지만은 이게 영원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아요. 이것도 지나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반드시 이 고통의 터널을 지나서 결국은 에, 에, 또 새로운 소망과 기쁨 가운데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아무리 사방으로 우겨 싸움을 갖고 에, 정말 빛이라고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처럼 느껴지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에, 작은 빗줄기, 그리고 결국은 정말 에, 대낮과 같은 밝은 곳으로 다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소망을 가져야 돼요. 이게 믿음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소망. 그래서 다윗이 물론 이제 자식들을 잃은 슬픔 속에서 고통 속에 있지만은 아마 그것을 아마 기도하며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밧세바의 관계 속에서도 자식을 잃었을 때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렸던 다윗의 모습 속에서 뭐 엘리와는 좀 다른 그런 모습이 있지 않았겠는가. 엘리와 똑같다면 뭐 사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 앞에 뭔가 다른 모습이 다윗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과 기도로서 그 슬픔을 견뎌내게, 견뎌내고 또 이겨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거보다 더 큰 슬픔이, 고통이 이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도 다윗은 그 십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동안에 그를 다듬으시고 그를 강력하게 만드신 것을 아마 이 기간 동안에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믿음으로 극복해 나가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들도 어떤 슬픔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셨고 또 믿음을 허락해 주셨고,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절대 절망의 나락으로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밝은 면, 소망을 가지고 밝은 면을 바라보면서 이겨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두 번째로 아들을 잃게 됐습니다.
자식이 죽으면 부모의 마음에 묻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영원히 잊지 않고 죽을 때까지 가슴에 품고 자식의 죽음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다윗은 그 큰 슬픔 가운데도 예, 또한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하나님을 향한 예, 주시는 예, 소망으로 견디어 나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힘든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예, 믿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절망하기보다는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통의 터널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큰 어려움과 고통 속에 우리가 있을지라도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다윗처럼 날마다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